이천이십 년을 맞이하여 이제 첫 스승의 날을 맞이하는데, 음, 그 이번에 이제 새, 새 이제 이십 년 들어와서 또 선생님을 이렇게 존경하는 후배들과 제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요, 이런 어떤, 어, 이 선생님을 이제 스승의 날을 받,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선생님한테 보답고자 선생님 흉상과 사모님 흉상을 제작했습니다. 이, 이번에 이제 그 제자인 이행균 선생이 이렇게 시간을 내서 그 어, 이 선생님의 흉상을 제작을 했는데요. 사모님도 이렇게 같이 해서 좋은 작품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어, 먼저 이제 그 이 흉상에 전뢰진 선생님, 선생님과 김한정
천천히 요거 요거 천천히 참아.
천천히요.
선생님의 흉상의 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박수!
아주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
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<laughs> 예, 아유 선생님들 반갑습니다. 예, 제가 이 현 시국이 예, 코로나 시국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작가들이 좀 시간이 많이 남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선생님을 존경하는 마음에서 선생님 흉상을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 얼굴을 옛날부터 참 어, 잘생기셨다, 참 조형적으로 생기셨다 그래가지고 몇 년 전부터 한번 만-, 제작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<laughs>
그래가지고 틈틈이 사진을 찍었어요. 그 몇 년 전부터.
아, 아유,
그래가지고 그 사진을 보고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실제로 보고 만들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선생님한테 여쭤봤더니 선생님이 좋다고, 어, 그래가지고 제 작업실에 방문을 하셨어요. 그러면서 선생님만 하는 것보다 사모님도 <laughs> 하시는 게 좋다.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했는데 너무 이제 시간이 뭐 며칠 안 남은 관계로 브론즈는 제작을 못하고, 또한 그 사모님 얼굴도 조금 젊게 하고 <laughs> 좀 그러다 보니까 좀 미숙하게 됐는데 좀 이해를 바라고요.
감사합니다.
어, 차후에 이렇게 선생님, 음, 상 그 실리콘이 떠져 있어요. 그래서 동상으로 제작하면 어쩔까. 지금 상태는 에프알피 상태라서 색깔이 좀 뜬 상태입니다. 그래서, 어, 모쪼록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상 이렇게 제막식까지 한다니까 좀 부끄럽긴 하지만은 선생님을 존경하는 마음이 이렇게 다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
어, 이 흉상, 흉상을, 그, 어, 흉상을 받으신 이제 선생님의, 그 전뢰진 선생님의 그, 그 작품에 대해서 소감을 한번 간단하게 네, 듣고 싶습니다.
이 작품하고 이 작품을 보면은 나는 이제 백 년을 못 살아요. 근데 얘, 이 두 사람은 만 년도 더 이상 갈 겁니다. 그, 그 만든 작가는 또 얼마큼 또 감개무량하겠어요. 그게 내 고마움보다도 작가의 고마움이 더합니다. 자, 고맙습니다.
아, 예.
이어서 사모님도 간단하게, 아까 긴 얘기를 했지만 또 작품을 보고 말씀하는 것도 틀리니까 사모님 앉아서 한 말씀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. 작품 소감.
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, 이 우리 사회에 정말 많은 스승과 제자가 있지만은 이와 같이 우리 그 스승으로 이렇게 존경하고 사랑 이렇게 모시는 제자가 얼마나 있겠습니까? 그리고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이행균 선생님께서 저희들을 생각해서 이렇게까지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어디 사회에 가서 이런 걸 볼 수 있겠습니까? 또 저희들을 너무 감사드리며 앞으로 건강하고 또 저희들이 힘을 다하여 제자님들을 위해서 사랑과 존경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, 아, 그러면은 여기에 제막식은 이걸로 끝내고요. 이제 스승의, 에, 올해 오늘, 어, 어, 스승의 날 행사를 이제 진행하겠습니다. 선생님 이제 이렇게 자리를 어, 스승의 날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.
네.
네. 저기 간단하게 하시고 사모님은 예, 예.
네, 네, 네.
뭐 저기 지금 김성복 선생님 오시지만은 또, 또 선생님 사모님이 또 가시, 가셔야 되니까 간단하게 예, 진행을 하겠습니다.
네.
오늘, 오늘 이제 새로운 이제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서 여기 김수현 선생님이 이렇게 또 새로운 스승의 날에 인사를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딜레마에 이렇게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. 어, 대표인 김수현 선생님이 간단하게 스-, 예, 스승의 은혜에 예, 인사를 또 말씀을 간단하게 해주십시오.
아이고, 제가 원래 말을 할 줄 모릅니다. 그래서 이런 자세 좋은 훌륭한 자식이 와서 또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그렇습니다. 뭐 우리 서로 다 알고 있는 우리 저 전뢰진 교수님에 대해서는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또 우리 또 사모님도 다 알고 있고요. 지금도 이제 우리 그 전뢰진 선생님의 건강은 음, 지금까지 감기를 한 번도 안 걸리셨대요. 지금까지. 예, 그러니까 얼마나 건강하신데 그, 그 말을 듣고 내가 도대체 우리 전뢰진 선생님 건강에 어, 어떤 그, 그 생각을 가지고 건강을 그렇게 사, 사, 살으셨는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매일 시간만 있으면 똑똑똑똑똑똑똑똑똑 이것이 건강의 비결 같아요. 예? 예, 아, 어디가 몸이 아파야 아플 그 시간이 없어요. 계속 이렇게 오시니까 이게 열심히 예, 작가 생활을 하셨다는 거죠. 어, 그래서 예, 그 선생님의 그런 그, 어, 지금까지 살아오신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작품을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. 예? 예, 그래서 앞으로 우리 선생님, 사모님 오래오래 사시고 또 제자들 위해서 여러 가지로 또 많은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디, 어, 이제 뒤이어 저기 어, 고정수 선생님의 어, 간단하게 인사말이 있겠습니다. 네, 스승의 은혜에 감사에 표시한 은혜의 말씀이 있겠습니다. 박수.
음, 뭐 앞서, 앞서 김수현 선생님께서 다 말씀하셨는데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선생님 참 그 인덕이 많으세요. 우리 이행균 선생님은 학부 제자도 아닌 대학원 제자인데 아, 이렇게 참 학부 제자 못지않게 깍듯이 예, 모시는 걸 보고 참 저희가 부끄럽습니다. 어, 선생님, 사모님 건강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저희 다음으로 한진 선생님이, 예.
뭐,
이거 스승의 은혜 인사말 좀 한 마씩 하는 거예요. 인사말.
예, 오늘 스승의 날 어, 이렇게 사제가 모인 아주 의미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전뢰진 선생님과 같은 이런 경우는 전 세계에 이런 예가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아주 특별하신 선생님이고 특별한 이 제자들이 선생님을 이렇게 따르고 하는 모습이 참, 참 보기 좋고 아주 아름답습니다. 더 많은 우리 선생님 건강하시고 또 오래오래 작품 열심히 해주시고 우리 후배들한테 힘을 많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다음으로, 다음으로 이태호 선생님도 인사 한번 하시죠. 아유, 다, 다 제자인데요.
제자, 제, 제자, 제자니까 뭐.
뭐 제, 예, 제자들이 한 말씀씩.
아니, 저도 참 오늘 갑자기 사실은 오게 됐는데, 어, 특히 이제 그 전뢰진 선생님을 저도 늘, 늘 존경하고 어, 따르고 싶었던 우리 선생님으로서 늘 그러나 좀, 좀, 좀 멀리 있었는데 이렇게 가까운 제자들이 모셔서 이런 뜻깊은 행사를 가지니까 참 보기도 좋고 참 타, 타의 모험도 되고 그, 그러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두, 두, 두 분 모두 이제 건강하시고 특히 전뢰진 선생님께서는 앞으로도 계속 작품을 계속 해주시면서 저희들에게 좋은 그, 어, 정신적 영향이라든지 모범으로 저희들에게 예, 많은 영향을 주시리라 믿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
예, 뭐 아직 김성복 선생님이 안 오셔가지고요. 김성복 선수 오면, 오시면은 그때 간단하게 인사말을 한번 드리고요. 어, 뭐 저는 간단하게 뭐 선생님의 감사합니다.
전덕제도 인사말 해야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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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 네, 선생님의 감사합니다. 네. 그러면 예, 네, 이제 한 말씀 하시고.
오늘, 오늘 이제 김성복 교수 오시면 말씀, 우리 저 이태호 교수님이 갑자기 오시게 된 이유는, 어, 우리 그 저 홍대 미술학부를 창설하신 윤효중 선생님, 윤효중 선생님에 대해서 어, 앞으로 좀 이렇게 연구를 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생존에 계신 분 중에는 윤효중 선생님 기억하시는 분은 유일하게 전뢰진 선생님밖에 없어요. 전뢰진 선생님, 그 윤효중 선생님 밑에 가정교사로 선생님이 들어가셔서 그 장남을 가르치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좀, 좀 전에 일찍 와서 선생님 과거에 윤효중 선생님하고의 관계 그런 거를 어, 듣기 위해서 오늘 저 이태호 교수님 참석했습니다.
네.
저 그리고 저기 스승의 날 저기 뭐 선생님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.
아유, 또 선물까지.
네, 선생님 이렇게 전달 선생님한테 이렇게 또.
아이고.
아유, 또 나 줘.
아유,
아유,
<laughs> 하여튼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아유, 너무 고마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저기 이제 식사 드리죠.
네.
선물.
저기
네.
이쪽에 아까 놓으시는 것 같은데?
아, 하얀 거 저거는 선생님이고.
네, 이쪽에 놓으신 것 같아요.
사모님 우산이
어떤 나도 모르겠는데? 이건가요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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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하얀 거? 이거요?
이거 여자 선물. 이건 그냥 등으로 빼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?
등으로.
음.
어, 등으로 올려놨다 나중에 필요하시면, 예, 예.
음, 여기로?
필요하시면 또 쓰세요.
예. 예.
식사하시죠. 예.
이거 이거 좀 주세요.
이거 안 돼.
이 소, 뭐가 여기
전덕제 가져왔어.
아, 없어요?
없는.
아, 예, 잠깐만요.
예.
다 있을 텐데.
아, 있어요. 이제 그거 이거 쓰시면 돼요.
예, 예.
이거 이쪽 쓰시면
아, 그래?
예, 앞접시도 있고
어, 그래.
맞아요.
하니까. 예.
전도체.
아니, 내가 먹을 안 줘.
아니, 제가, 제가, 제가.
어? 그래? 아유, 미안해.
예.
네.
됐어, 됐어.
됐어.
좀, 좀 섞었나요?
좀
건강하세요.
예.
예, 건강하세요, 선생님.
건강하세요.
예, 예.
건강하세요.
짠.
건강하십시오. 아, 건강합시다.
<laughs> 아, 했어요, 했습니다, 했어요.
아, 건강하세요.
했습니다. 또 하죠, 뭐. <laughs>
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 예, 선생님 감사합니다.
아유.
됐다.
네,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, 예, 저 스승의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
건강해서 나와서 나 먹어. <laughs> 그래, 아, 그래. 그래, 고마워, 고마워, 고마워.
항상 감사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.
아, 그래, 그래, 고마워.
네. 음, 어, 좋다고 트름이 딱 나오는데.
응, 응.
네.
응, 안 돼.
총신연대도 어린이날 행사가 있었을 거 아니야.
아, 여기,
예, 예.
네, 저기 아까 그 선생님의 인사말을 다 스승의 감사의 인사말을 다 했는데 늦게 오신 김성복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예, 인사말을 하고 식,
네, 인사말하고 아까 노래 부르고 이렇게.
음.
식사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
노래 부르고 춤추고.
그, 어, 김성복 선생님의 간단한 스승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.
금방 다 했는데 스승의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
예.
항상 건강하세요.
예, 고, 고, 고마워요.
그리고 다 여기까지 온 게 정말 그 선생님 덕분입니다.
그, 고, 고마워요. 아, 고마워요.
네, 그 선생님이 말씀하신 말씀 중에 제가 생각하는 게요, 이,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.
<laughs> 예, 예.
자식도 참 그 소중한데 자식만큼 제자도 소중하다.
예. 아, 그렇지.
네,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어요.
그, 그, 그랬어요?
그래서 참 그 저한테 그래 이렇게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해준 적이 있어요.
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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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그래서 그 항상 어버이도 그 중요한데 스승도 어버이랑 똑같다는 스승의 은혜 노래가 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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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제가 그, 그 대목만 한번 불러볼게요.
그래.
<laughs> 스승의 은혜는 어버이시다.
아유, 고마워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
고마워. 끝났다 해놔.
네, 그죠? 네, 감사합니다. 네.
내가 술 한잔 마셔볼까? 자, 자,
분위기가 달라지는데. 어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짠.
예.
군사부일체라는 말이 있잖아. 군사부일체. 임금과 어버이와 스승은 동일하다는 거.
예. 군, 사, 부, 일체. 이렇게 같이 있어갖고 <laughs> 좀 젊어지셨어.
사모님이 오십 대로 만들어 달라 하더라고.
네, 너무 고마워.
예.
있어?
예, 여기 있어요. 예, 예.
여기 저 두, 두 분이 사진 한 장 제가 이렇게 찍어드립니다. 우리 김수현 선생님께서도 여든셋인데 우리 아흔둘 되신 선생님, 선생님을 모시고 항상 이렇게 스승의 날 모시고 하는 모습이
그래, 그래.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
좋으세요.
근데 곱슬머리 보고서는 남자구나, 그거.
음.
저 김수현 선생님이 예, 이렇게 보내신 화분이 지금
예.
어.
그래?
도착했어요.
아, 와.
아,
야,
음.
예.
집 나한테 보내는 건 지금
이거 이제 사진 한- 요걸 요걸 다 벗겨야 돼.
몇 번
예.
응?
예, 쌍
벗겨?
벗겨갖고 사진 한번 찍고.
보내놨어요.
예.
얼굴 아주
아유, 참 고마워.
네.
갈 때 가져가도
그건 날마다 봐. 문 열면 또 보여. 그건 날마다 봐.
여기 벌리고.
자기는 죽었어도 뭐 하나 남겨놓은 거. 그게 또 중요한 거야. 어? 자기는 없어. 이 세상에 없어. 그죠? 어? 제가 만든 작품이 남아있다는 거, 그거 대단한 거야. 안 그래?
예.
맞습니다.
또 고마워. 그래.
근데 더 잘생기게 만드세요, 선생님. 이제 더 좀.
아니야. 근데, 근데 내가 만든 거 참 고마운데, 우리 마누라 잠깐만요. 참 기적이 너무, 너무 고마워.
아, 사모님 얼굴 예뻐요.
나는 학교 때 늘 봤잖아.
<laughs>
근데 안 돼. 우리 마누라 처음 보고서 저 사진 보고 만든 거래. 근데 어느 날 하루 갔어. 갔더니 저걸 보고 참 대단한 수재야. 아니야. 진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. 나는 대학생 때 제가 늘 봤어.
그렇습니다.
안 돼. 우리 마누라 처음 봐, 보지도 못했어. 근데 사진을 보고서 냈는데 한번 만나서 가서 우리 완전 내려가죠. 좀 고마워.
그러니까 한번 또, 또 불러도 되잖아.
아니 저는 안 불렀어요. <laughs> 고정 선생님도 부르시고 김 선생님도 부르시고.
노래방 기회가 있으세요, 여기?
아, 노래방 그냥 불렀어요.
아니 아니 아니
방금 불렀는데 이렇게 느낀 점이 있다면 한결같이 노래를 못해요.
다 벌써.
그 그림 만드는 것을 갖다 가져가기도 어려운데, 그래서 벌써
근데 근데 저기.
자, 여기서 한번 보시고.
미술관에, 미술관에 공점이 된다고 얘기하는데, 그지?